네, 안녕하세요. 칠월 이십육일 수요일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주의 은총과 사랑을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도 또 새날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매 순간순간 하나님이 주신 귀한 시간의 선물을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잘 활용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고 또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미국과 또 사랑하는 조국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공의가 강물처럼 흐르는 나라들이 되게 하시고 참으로 나라가 주님을 기뻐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나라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세력들을 주님께서 떠나게 하시고 제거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도 병중에 고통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주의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사 깨끗이 나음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의탁합니다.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이백십사 장 부르겠습니다. 나주의 도움받고자 이백십사 장, 예전 찬송가는 삼백사십구 장입니다. 이백십사 장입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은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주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아멘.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로 십 절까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로 십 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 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와 베드로가 요한으로 더불어 주목하여 가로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저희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가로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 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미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및 하나님을 찬미함을 보고 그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가 당한 일을 인하여 심히 기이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어, 기적의 통로로 사용되려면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힘든 일을 만났을 때, 그러지만 어떻게 할 수 없을 때, 어, 그때 우리 한국 사람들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이다, 그런 말을 하는데, 일본 사람들은 고양이의 손이라도 빌리고 싶다, 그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 위기에 처했을 때 고양이가 어떤 무슨 힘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위기 중에 고양이가 힘이 되었던 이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일본의 규슈 오이타현의 구십 년 된 여관을 운영하는 고토 후지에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런데 여관에 손님이 떨어지면서 경영에 어려움이 겪게 되었습니다. 더구나 유기 고양이들을 돌보면서 삼백육십만의 아내, 만행에 빚까지 지게 되었습니다. 당시까지 살려낸 고양이가 백삼십 마리 정도였고, 당시도 열다섯 마리의 고양이를 돌보고 있었는데 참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었는 것이죠. 그런데 이 기르고 있던 고양이 중에 미루쿠라는 고양이 있었는데, 이 고양이가 손님의 허리에 올라가 마사지를 하면 사람들의 기분이 이상하게 좋아진다고 하는 것이죠. 누가 이, 이것을, 손님 중에 누가 이것을 유튜브 동영상에 올리면서 다시 그 여관에 손님이 많아지면서 어, 이제 경영이 회복되었다고 하는 이 생각지 못했던 이 기적이 일어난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 나면서부터 사십여 년 동안 걸어본 적이 없는 한 앉은뱅이가 등장합니다. 들것에 실려서 성전 미문에 와서 구걸하며 근근히 살아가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어느 날 걷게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그에게 기적이 일어난 것이죠. 그런데 이 기적이 누구를 통해 일어났는가? 바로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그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는 누구인가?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기적의 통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기적을 행하시고 또 교회를 기적의 통로로 사용하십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자에게 기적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렇게, 이런 기적의 통로로 사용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그런 능력의 통로로 사용될 수 있을까요?
첫째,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들을 기적의 통로로 사용하십니다. 일 절에 보시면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구절은 본문의 사건이 일어난 때를 가르쳐주는 평범한 구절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구절에서 우리들은 잔잔한 감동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베드로와 요한은 기도의 사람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들에게는 정해진 기도 시간이 있었고 기도의 장소가 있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하루 세 번, 세 시, 여섯 시, 아홉 시 규칙적으로 기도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시편 오십오 편 십칠 절에 보면 다윗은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하루 세 번 규칙적으로 기도했습니다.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도 다니엘 역시 하루 세 번 예루살렘을 바라보며 기도했다고 그랬습니다. 또 사도행전 십 장 삼 절을 보면 고넬료는 제구 시 시간에 환상을 보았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 사도행전에는 성전, 성령행전이라는 별명이 있지만 더 나아가서 기도행전이라는 이런 별명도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을 읽어, 읽다 보면은 곳곳에서 기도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일 장 십사 절에 그들은 기도하기를 전혀 힘썼다 그랬습니다. 이 장 사십이 절에도 기도하기를 전혀 힘썼다. 또 사 장 이십사 절에도 일심으로 소리를 높여 하나님께 기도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기도할 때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바로 베드로와 요한의 기도 시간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왜 나에게는 나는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지 못하는가? 왜 나는 하나님의 기적의 통로로 사용되지 못하는가? 왜 우리 교회는 능력의 통로로 사용되지 못하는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가 없다. 여러분, 현대그룹 정주영 회장이 자주 했던 말이 있죠? 이봐, 해봤어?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실까요? 이봐, 기도해봤어? 라고 말할 것입니다. 우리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기 전에, 안 된다고 생각하기 전에 여러분 기도해봤나요? 역대하 십육 장 구 절에 여호와께서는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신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전심으로 기도하는 사람을 기적의 통로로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우리 교회를 능력의 통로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사랑의 사람을 기적의 통로로 사용하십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기 위해 성전에 올라갔을 때 성전 미문 앞에 한 앉은뱅이 거린이 앉아 있었습니다. 이 미문은 이방인의 뜰에서 성전 경내로 들어가는 곳에 있던 니카노르, 니카노르 문으로 알려져 있는데 청동으로 만들어진 높이 이십삼 미터 높이의 아주 아름다운 문이었기 때문에 미문, 뷰티풀 게이트라고 그렇게 이름 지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아름다운 문과는 달리 누추한 앉은뱅이 거린이 그 앞에 앉아 있었던 것이죠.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고 할 때 그 거린은 구걸을 했습니다. 이때 베드로와 요한이 취할 수 있는 행동이 무엇인가요? 그냥 못 본 채 지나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주머니에 있는 몇 푼 동전을 건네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은 어떻게 했나요? 그 거린을 주목하여 본 다음에 우리를 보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어 말하기를 금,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할 때에 그가 일어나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하나님을 찬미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 그 거린 앞을 수많은 사람들이 지나갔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지나쳤을 것이고 몇몇 사람들은 동전 몇 푼을 주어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베드로와 요한은 그 거린 앞을 지나갈 때 그냥 지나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단지 동전 몇 푼 주어주는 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를 통하여 이 앉은뱅이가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 기적이 일어나지 않을까? 이런 사랑의 마음으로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나요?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바로 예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신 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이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가 생명을 얻었고 이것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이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죠. 우리가 사랑으로 모든 사람들을 바라보고 모든 일을 바라볼 때 여러분, 우리들은 기적의 통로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신문에 이런 기사가 난 일이 있습니다. 젊은 남녀가 돈 안 드는 결혼식을 올렸다는 거예요. 결혼식장은 무료로 빌린 강당에서 옷은 오만 원짜리 흰 원피스와 그리고 평소에 입던 양복으로 그리고 신부 화장이나 사진 촬영 혹은 신혼여행 이런 건 모든 다, 다 생략을 했습니다. 결혼식 비용은 단돈 오만 원만 들었어요.
그들은 아낀 결혼식 비용 오백만 원과 축의금 구백만 원, 그리고 이 소식을 듣고 모아진 성금 등에서 총 삼천만 원으로 아프리카 우간다 우에로 지역에 삼백여 평 초등학교 교사를 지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그동안 교실 없이 공부하던 오십여 명의 학생이 이제 교실이 생긴 것입니다. 이 부부의 사랑의 실천을 통해서 이 마을의 기적의 역사가 일어난 것이죠. 여러분, 그들은 기적의 통로로 사용된 것이죠. 이런 기사를 본 일이 있습니다. 어느 손님이 식당에서 음식을 먹고 갔습니다. 그가 먹은 음식값은 구 불 육십구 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팁으로 천 불을 놓고 갔다는 것이죠. 그가 테이블에서 밥을 먹고 있을 때 다른 테이블에서 웨이트리스와 손님이 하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 웨이트리스는 열여덟 살인데 이번 가을에 대학에 가는데 조리를 전공한 예정이고 또 이제 생활비 마련을 위해서 지금 계속 저축해왔다 이런 얘기도 하고, 그리고 학교를 졸업한 다음에 이제 제과점을 운영하려고 한다 이런 등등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다른 테이블에서 얘기하는 얘기를 이 사람이 듣고 말없이 천불의 팁을 이 소녀를 위해서 놓고 간 것이죠. 여러분, 이 소녀가 팁을 받았을 때 얼마나 용기를 얻었을까요? 여러분, 창세기 요셉이 바로의 꿈을 해몽하고 애굽의 총리가 되었던 비결은 요셉은 술 맡은 관원장의 안색이 좋지 않은 것을 보고 당신들이 오늘 얼굴빛이 좋지 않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런 작은 사랑의 관심과 물음이 그를 총리로 만들었어요. 그를 기적의 통로로 만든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작은, 우리의 작은 사랑을, 우리의 기도를 기적의 통로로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든지 기도할 때 그 기도가 기적의, 기적의 통로로 사용됩니다. 여러분이 어떤 누구에게든지 작은 사랑을 베풀 때 그 작은 사랑이 기적의 통로로 사용이 됩니다. 베드로와 요한의 작은 사랑이 기적의 통로가 되었듯이 오늘 내가 하는 말 한마디, 내가 하는 사랑의 표현, 그리고 나의 기도가 기적의 통로로 사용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는 이 아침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적의 통로로 만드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이 이 기적의 통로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기도하지 않기 때문은 아닙니까? 사랑을 베풀지 않기 때문은 아닙니까? 나를 기도의 사람, 나를 사랑의 사람으로 만드사 하나님의 능력의 통로, 기적의 통로로 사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여러분 기적의 통로로 사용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